전광훈 목사님이 계셨더라면 우리들은 이렇게 아프지 않았을 것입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오셔야 될 분은 제가 아니라 우리 전광훈 목사님입니다. 우리는 목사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목사님께서 갇혀 계시지만 또 우리가 면회도 되지 않지만 목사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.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도 집에서 갇혀 있습니다. 저는 그 자리에 문재인과 저 주사파들을 모두 체포해서 그곳으로 잡아놓고 우리 목사님 빨리 석방되는 그날까지 우리들은 더 뜨겁게 기도하고 우리는 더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저는 늘 함께 있겠습니다. 목사님 빨리 석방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싸웁시다. 감사합니다.